좋아요. 상향된 카인에 대하여를 시작하겠습니다. 카인의 상향은 별거 없습니다. 독스, 아리타처럼 근본적인 스킬이 변화 없이 개수만 상향받았기 때문에 사용하는 방법과 조합의 구성은 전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막 상향받을 당시에는 재미용으로 취급받았습니다. 왜냐? 카인의 근본인 스턴과 추가 딜은 해로운 효과가 있을 때 발동하기 때문에 안티 능력을 가진 게로니카에게 손쉬운 사냥을 당했죠. 그러나 카인 상향 이후 게로니카가 너프되었고 그와 동시에 라이온 마스크라는 용사가 등장했습니다. 참 이게 농락당하는 기분인 것이 게로니카가 너프되지 않았다면 라마 카인 조합은 서문에게 납작해졌군 라며 사라졌을 겁니다. 적나라하게 라마를 팔아먹으려고 하는 짓거리로 보이네요. 뭐 그 덕에 카인은 결투장 1tier 용사가 되었습니다. 따란. 카인은 라마 없이도 괜찮은 걸까? 라는 생각에서 출발하여 여러 용사와 섞어가며 대략 일주일간 카인으로 결투장 탐방을 했습니다. 결론을 먼저 말씀드린다면 라마 없이 사용해도 무난한 성과를 보여주지만 라마가 있어야 완벽해집니다. 카인의 패시브를 보면 해로운 효과가 있을 때 데미지가 펌핑됩니다. 물론 해요가 없어도 저항력 추가 딜로 상대를 제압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항력 추가 딜은 앞 공격 모션이 끝나야 나오는 공격이라서 상대를 제압하는 속도에 나쁜 영향을 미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요일 때 뿜어져 나오는 딜을 가지고 시작해야 좋습니다. 그러면서 스턴도 있으니 아르브레가 없는 상대로 우위에 설 수 있습니다. 라이온 마스크는 적과 조우하면 자동 자석 발동과 적의 회피를 낮추는 디버프를 바로 사용합니다. 즉 라마는 카인에게 필요한 패시브 조건을 보호는 물론이요 디버프를 블록 없이 자동으로 발현하니 카인에게 라마는 필수 요소라고 봅니다. 물론 다른 용사로도 디버프를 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디버프를 걸고 나서 블록을 눌러야 하는 순서를 생각한다면 컨트롤 및 그에 따른 변수 때문에 카인의 성능을 100% 발휘하지 못합니다.
앞서 카인은 라마가 없다면 성능을 100% 발휘 못하니 기존 조합에서 추가하는 식의 구성으로 카인을 사용한다면 비추천합니다. 그렇다면 라마와 카인이 있는 전제에서 나머지 한 파츠 어떤 용사와 섞는 것이 좋을까? 슈브의 패시브는 해로운 효과를 가진 적이 있다면 블록 사용 시 강력한 유틸성을 자동으로 발동합니다. 라마 카인 핵심 키워드는 디버프라서 슈브의 패시브를 쉽게 이끌어낼 수 있죠. 한조의 특징은 체력이 높을수록 데미지가 증가하기 때문에 몸이 튼튼하여 라마의 탱에 대한 부담감을 줄여주며 카인의 트리거 패시브로 한조의 패시브 조건을 이끌어내주니 아벨을 상대로 안정적인 모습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다만 선 delay가 있으니 한조 블록 컨트롤을 유의해야 합니다. 메리도 한조처럼 아군 3체인이 필요한 용사입니다. 다만 한조와 다르게 자동으로 발동하여 컨트롤이 편하죠. 그와 동시에 이로운 효과 차단과 아군 안티 능력을 부여하니 팀의 안정성을 극대화시켜줍니다. 다만 카인의 선 delay 때문에 유료 블록이 필요하다는 것이 아쉬운 부분입니다. 이외에 란, 리, 비화 등등 일반적인 딜러와 섞어도 좋지만 시너지를 생각하여 슈브, 한조, 메리를 추천합니다. 정리를 하겠습니다. 카인을 일주일 동안 결투장을 탐방하면서 스턴, 데미지, 트리거의 특징으로 강력하다고 느껴지나 그 모든 것이 라마가 없다며 힘이 빠지는 용사로 평가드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뒤집는다면 라마 카인 조합은 카인의 좋은 패시브를 쉽게 사용하니 상위 티어 조합입니다. 서로가 깔끔하게 맞물리는 조합은 정말 간만이네요.